네, 엘에이 한인 사회 모두가 하나돼 당선시켰던 한인 정치인이 한인 사회 정치력 신장을 방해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제십이 지구 결선 투표를 앞둔 마지막 주말인 이번 주 데이빗 류 시의원은 상대 후보를 지지해달라는 가가호호 방문 캠페인을 벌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데이빗 류 시의원의 캠페인에 반발하는 한인 유권자들의 결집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영훈 기자입니다.
엘에이시 십이 지구 보궐선거 결선에서 존 리 후보와 맞붙는 로레인 런쿼스트 후보의 선거 웹사이트입니다. 오는 일요일 데이빗 류 시의원과 함께 가가호호 방문하는 선거운동을 펼친다고 공지돼 있습니다. 지난번 전화 유세에 이어 이제는 아예 지역구까지 같이 돌며 유세를 돕겠다는 것입니다.
Very, very disappointed that uh, Councilman Ryu making phone calls, but actually knocking on doors in my community, community that has nothing to do with any part of where he's from. The Korean community right now, we need to come together.
결선까지 진출할 존 이 후보를 돕지는 못할 망정 상대 후보를 더욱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데이빗 류 시의원. 그동안 데이빗 류 시의원은 한인 후보 지지에 유독 인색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City election 같은 경우에는 non-partisan이기 때문에 뭐 민주당이기 때문에 지지를 한다, 아니면 공화당이기 때문에 지지를 한다, 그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셔야 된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어 조금 지나친 것 같아요.
데이빗 류는 엘에이시의회 십 지구 선거에 출마한 또 다른 한인 후보 그레이스 유에게도 지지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저도 데이빗이 저를 아, 지지 못 해준다고, support를 못 해준다고 그랬어요. 섭섭했어요. 허나 우리는 이거 하나 때문에 뭐 원수 되는 건 아니에요. 그, 그것도 알고 데이빗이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지난 연방하원 보궐선거 때도 선거 막바지까지 로버트 한 후보에 대한 지지를 보류했던 데이빗 류. 한인 정치력 신장은커녕 새로운 정치인 배출을 앞장서 막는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한인들 뜻을 좀 이해해주고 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후원을 많이 해주신 분들이 전화를 하면 지금 우리 류 시의원님이 그거를 조언을 듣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이제 일주일 남은 십이 지구 선거. 사실상 한인 후보 낙선운동에 나선 데이빗 류에 대한 반발이 거세지면서 한인 표심의 결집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